자, 버리는 아이스팩으로 방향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아까 제가 쓴다고 한번 잘랐는데 이 주둥이를 조금만 잘라주세요. 그리고 버리는 컵이나 못 쓰는 컵, 그런데 이렇게 아이스팩 안에 들어있는 이 성분이 뭐냐면, 보냉제지만 내면 PE로 돼 있는 거예요. 수경재배에도 좋다는데 저는 지금 방향제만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듬뿍 넣어주시고 일단 나무젓가락이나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이게 수분을 머금고 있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면, 여기 이게 한 10년 정도 된 <laughs> 향수인데 이것도 그냥 몸에 뿌리기에는 그러고, 지금 이렇게 축축축축축축축축 뿌려주면 이 향수를 오래오래 머물고 있겠죠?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더 넣어주세요. 제가 이 정도 넣는 이유는 굳이 그 양을 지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몇 번 섞어도 되지만 얘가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, 머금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섞어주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이렇게 확 퍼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조화나 이렇게 꽂아주면 완성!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